원래 룸이었는데 이거를 통창으로 다 바꿔서 테이블을 이렇게 되었고, 이 밑에 보시면 이 돌을 다 그 한옥에 있는 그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천정이 낮아서, 여기가 천정, 그 한옥을 살리는 천정이 낮아서 여기 낮은 의자 테이블을 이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 부분이 원래 다 룸으로 돼 있었는데, 그 한옥 룸으로 돼 있었는데, 여기 다 통창으로 쫙 해서 이 밖에 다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위에 천정 서까래는 그냥 유지를 했고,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그 풍경이 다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